동부 컨퍼런스 일 위 팀 디트로이트까지 연장 끝에 격파하면서 이제 진지하게 플레이오프권 진입을 노릴 수 있는 댈러스가 오늘은 직전 뉴욕 원정을 이겨낸 필라델피아를 찾았습니다. 마침 필라델피아에는 최근 다시 반등 중인 브이제이 엣지콤이 있기에 두 팀의 승부는 엣지콤과 쿠퍼 플래그의 신인 맞대결로도 NBA 팬들의 관심을 끌기 충분한 빅매치였는데요. 시작부터 두 신인 선수 간의 뜨거운 자존심 대결이 펼쳐졌으니 시즌 극초반만큼의 기세는 아니지만 다시 반등 중인 엣지콤이 상대 수비가 정돈되기 이전에 빠르게 and one을 얻어내자 홈팀이 많은 공격 리바에 비해 실속을 챙기지 못하던 무렵 유사한 방식으로 템포를 끌어올린 댈러스도 플래그를 내세웠고 이 득점은 엣지콤 앞에서 만들었기에 갚아주는 느낌이었죠. 하지만 플래그가 아이솔레이션에 이은 골밑 hook shot까지 추가하자 타이리스 맥시의 floater로 한 차례 흐름을 끄는 필라델피아는 브이제이 엣지콤의 연속 득점을 통해 어렵지 않게 리드를 잡는데요. 일단 신인 대결에서 조금이나마 앞선 쪽은 엣지콤으로 보였고
But to get Luka, you understand.
Yeah. You give up whatever you can. Edgecombe, a four-point opportunity.
Wow.
갑자기 뜨거워진 엣지콤은 크리스티 상대로 삼 점 and one도 만듭니다. 비록 요즘 크니플과 플래그에게 신인왕 레이스에서 밀리고 있으나 엣지콤의 초반 퍼포먼스는 분명 심상치 않았죠. 게다가 타임 이후에도 클레이 탐슨이 저지른 허무한 턴오버가 필라델피아의 이타적인 트랜지션 전개로 이어지면서 쿼터 후반을 지배한 엣지콤은 무려 십사 득점을 쓸어 담았고 홈팀의 에이스인 타이리스 맥시도 역시 삼 점을 추가하면서 일 쿼터부터 맥시와 엣지콤은 이십오 점을 합작 중이었습니다. 댈러스의 만만찮은 수비력을 감안할 때 이는 놀라운 일이었죠. 다만 상대 백코트에게 당하던 원정팀의 쿼터 마무리는 괜찮았으니 약간 아슬아슬하게 and one을 얻어내었던 나지 마샬이 마지막 포제션에서 상대의 쓸데없는 삼 점 파울까지 뜯어내면서 맥시와 엣지콤의 활약과 별개로 격차는 그리 크지 않았죠. 그리고 이 쿼터에서도 상대의 집중 공략 대상이었던 클레이 탐슨이 그래도 공격에서 의외의 돌파력을 선보이며 당한 만큼 갚아줬고 그러자 필라델피아도 최근 삼 점에 눈뜬 안드레 드러먼드의 외곽포와
And then the turnover by Dallas.
Four on four here to two big guys on the other end of the floor. Here they come. Oh.
Tyrese gets it to go, and the foul.
플래그의 아쉬운 실책을 맥시의 and one으로 연결하면서 아직까지 한번 잡은 코트 주도권은 사수 중이었죠. 물론 턴오버 만회에 들어간 쿠퍼 플래그도 적절한 패스를 뿌리며 입단 동기인 라이언 네마드에게 삼 점 어시스트를 전달하더니 계속 앞서 있던 필라델피아가 턴오버 이슈로 다소 흔들리자 플래그의 시원한 속공 전개를 내세운 댈러스가 잠시 역전합니다. 하지만 필라델피아에는 역시 타이리스 맥시라는 일 옵션이 있었고 아직까지 맥시에게 back-to-back 일정 여파는 크게 없어 보였죠. 어느새 맥시가 전반에 이미 이십 득점을 기록하는 순간 반면 재투입된 클레이 탐슨에게 기대하는 외곽 지원이 없던 사이 쿠퍼 플래그마저 잦은 실책을 범하며 은근 흔들리고 있었고 현재 두 팀의 차이를 가른 요소는 턴오버 기반 득점이었죠. 결국 댈러스가 전반 내내 타이리스 맥시 제어에 실패한 사이 홈팀 필라델피아는 two possession 내외의 격차는 지켜냅니다.
그런데 후반이 되자 완전히 정반대로 경기 양상이 흘러갔으니 일 쿼터 때 매우 뜨거웠던 엣지콤의 슛감이 잠시 식으면서 필라델피아가 조금씩 맥시에 대한 의존도를 노출하는 동안 이날 슛감이 훌륭하던 앤서니 데이비스의 pull-up 점퍼에 이어
His first attempt of the third quarter is a missed three. Coop around the defense and to the cup. Coop to the hoop on display again. He's up to
기막힌 비하인드 드리블에 이은 돌파를 선보인 쿠퍼 플래그와 피제이 워싱턴의 계속된 rim attack을 앞세운 댈러스는 추격은 물론 무려 십 점을 연속으로 몰아치며 순식간에 스코어를 뒤집습니다. 앞서던 필라델피아 입장에서는 충격의 삼 쿼터 출발이었고 반대로 댈러스에겐 더 이상 좋을 수 없는 후반 스타트였죠. 다만 여전히 플래그의 부족한 외곽 능력이 문제가 되는 사이 후반 출발이 삐걱거리던 엣지콤의 깔끔한 돌파 득점에 이어 댈러스의 수비 견제가 상대적으로 덜했던 도미닉 발로우가 전반부터 괜찮았던 득점력을 이번 쿼터에도 이어나가는데요. 발로우의 분전은 홈팀의 공격 다변화로 연결될 수 있었고 그러자 후반 상승세를 유지하고 싶던 쿠퍼 플래그가
Buzz gave it up to Nembhard. Nembhard had it poked away, but Davis quicker than Barlow to the ball.
Heads up.
Here we go! Coop on the launching pad.
데이비스의 패스를 받아 드러먼드를 뚫고 덩크를 꽂습니다. 확실히 플래그의 덩크는 보는 맛이 남다른데요. 덕분에 댈러스는 필라델피아의 흐름을 한 차례 차단했고 영 점을 재조준한 브이제이 엣지콤이 추격의 삼 점을 성공시키자 플래그는 엣지콤 앞에서 fadeaway 점퍼로 응수했죠. 두 신인 선수가 팬들의 기대치를 충분히 채우고 있는 사이 원정팀의 우위를 유지시킨 또 다른 선수는 나지 마샬이었습니다. 마샬의 고득점은 필라델피아가 예상하기 힘든 변수였죠. 그나마 고비 때마다 엣지콤이 중요한 득점을 기록하긴 했으나 결과적으로 댈러스는 쿼터 초반에 가져온 리드를 지켜냈고 타이리스 맥시의 삼 쿼터 존재감은 꽤나 미미했습니다. 그러나 홈팀 필라델피아의 반등은 파이널 쿼터부터 시작되었으니 스코어와 별개로 홈팀은 세컨 찬스 득점에서 계속 앞서 나가더니 디러셀과 네마드가 동시에 나온 댈러스의 수비는 불안했습니다. 설상가상 앤서니 데이비스의 슛감마저 갑자기 떨어져 버리며
Hated and thought about.
Oh, look at Tyrese Maxey. Look at Tyrese Maxey go. The Sixers take the ninety-nine.
한동안 침묵하던 맥시의 driving 레이업으로 스코어가 뒤집힙니다. 사 쿼터 스타트가 좋지 않은 원정팀이 플래그를 투입했으나 이제 타이리스 맥시는 걱정할 필요 없는 레벨로 성장한 뒤였고 쿠퍼 플래그가 상대 수비 견제에도 어려운 득점을 올렸지만 댈러스가 타이리스 맥시 제어를 전혀 하지 못하는 사이
McCain.
Good closeout by V J.
Edgecombe up and in. The Mavericks call time.
제러드 맥케인의 재치 있는 패스를 엣지콤이 깔끔하게 마무리하며 필라델피아는 어렵게 잡은 모멘텀을 놓지 않고 있었죠. 그리고 맥시와 엣지콤이 동시에 깨어난 것보다 문제였던 건 바로 댈러스의 사 쿼터 극심한 빈공 이슈였습니다. 앤서니 데이비스는 충분히 made 할 만한 골밑 찬스를 날리더니 쿠퍼 플래그의 레이업 시도 또한 아뎀 보나에게 진압당했죠. 이 무렵 댈러스의 공격력은 마치 시즌 초반으로 돌아간 느낌이었고 신인 간의 matchup에서 플래그의 아이소를 수비해낸 엣지콤은
And way off. Floorboard picked up by V J.
Good job of not fouling.
Edgecombe all the way.
본인의 수비로 만든 기회를 놀라운 one man 속공으로 완성합니다. 그야말로 플래그와 엣지콤의 희비가 엇갈리는 장면이었죠. 심지어 최악의 사 쿼터에 허덕이던 원정팀 댈러스에선 앤서니 데이비스의 공격자 반칙이라는 또 다른 악재까지 나왔고 원정팀의 코치 챌린지로도 판정은 뒤집어지지 않습니다. 최근 뜨거웠던 댈러스가 맞나 싶은 파이널 쿼터네요. 한편 데이비스의 차징을 유도하고 흐뭇한 미소를 지은 맥시는
This fourth quarter. Tyrese Maxey for three.
Again, that back.
자신이 완전히 hot hand임을 과시하는 삼 점까지 성공시켰고 파이널 쿼터에 와장창 무너지고 있던 원정팀 댈러스는 브랜든 윌리엄스와 쿠퍼 플래그가 합작한 속공 alley-oop 덩크로 참으로 오랜만에 답답하던 빈공에서 겨우 벗어나나 했지만 여전히 댈러스의 승부처 공격은 매우 단조로웠는데요. 플래그에게 너무 많은 부담이 주어진 것도 사실이었고 사 쿼터를 말 그대로 장악하고 있던 타이리스 맥시가 초고각 레이업을 올릴 때만 해도 홈팀이 크게 유리해 보였죠. 다만 필라델피아는 승부를 결정지을 기회를 한번 날렸고 사 쿼터에 제 역할을 못한 데이비스가 뒤늦게 득점을 올리며 댈러스는 아주 어렵게나마 최후의 희망을 이어가려 합니다. 문제는 스무스하게 무너진 원정팀에게 시간이 부족했다는 것. 사 쿼터에 십칠 점을 넣는 득점력으로 승리는 애초에 무리였고 이 옵션만 가득한 한계를 드러낸 댈러스는 결국 패배합니다. 앤서니 데이비스와 쿠퍼 플래그의 사 쿼터 존재감이 아쉬웠던 반면 타이리스 맥시는 파이널 쿼터에만 무려 십육 점을 쓸어 담았고 브이제이 엣지콤도 플래그와의 신인 대결에서 판정승을 거두었죠. 이날은 필라델피아가 원투펀치 싸움에서 압도했네요. 물론 승패를 떠나 루키들의 showdown은 충분히 흥미로웠으며 확실히 이번 드래프트 신인들은 대부분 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